개인적으로는 처음 나오자마자 영숙에게 제일 눈이 갔어요. 외적으로도 서글서글하니 호감 가는 스타일이었는데 뭔가 성격도 편안한 느낌이었다고나 할까요? 제주도 여성 특유의 그 깍쟁이 같지 않은 느낌도 있고 실제로 본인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부분이 성격의 무난함, 무던함이었죠. 저 성격을 한눈에 알아보고 올인했던 영식이 여자 보는 눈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사회생활 많이 해본 거지. 저런 성격의 여자가 흔치 않다는 걸. 따지지 않아서 진짜 오히려 더 귀한 성격이라는 걸. 결과적으로 영식과 잘 되진 않았지만 영식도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 자, 그런데 상철이 영숙이랑 잘 맞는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숙에게 확신이 없죠. 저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기랑 잘 맞을 것 같고 자기에게 잘 맞춰줄 것 같고 연애보다 결혼하면 진짜 편할 것 같은데 사실 이성적인 훅 들어오는 끌림이 없는 거예요. 딱 그럴 때 남자들이 취하는 태도거든요. 아닌 건 아닌데 그렇다고 키도 아니요. 머리로는 맞는데 가슴이 따라가지 않는 상황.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상철이 영숙 정숙과 이 대일 데이트 때 영숙이 자신을 어필하기 위해서 무던함을 너무 심하게 강조했어요. 남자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상철 같은 스타일은 좀 설레고 여자 같은 느낌을 주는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거든요. 그냥 매력이 아니라 반전 매력이어야 하는 거예요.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털털하면 형제님 같고 어, 깍쟁이 같고 새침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털털하네? 이렇게 될 때 그게 훅이 되고 매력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털털함, 무던함, 무난함 그냥 이거밖에 안 남으니까 영숙이랑 잘 맞는 것 같으면서도 뭔가 쉽사리 영숙으로 딱 결정은 하지 못하는 거죠. 영숙이 현실에서도 여우과가 아닌 건 맞는 것 같아요. 남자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뭐 꼬실라이제이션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열심히 자기 스타일대로 flirting. 내 캐리어 이 차에 실리겠다. 아, 이게 뭐냐. 이러면 남자가 마음이 흔들리고 어, 이건 무슨 뜻일까 궁금한 게 아니라 그냥 부담되지 않을까요? 저는 그래서 이번 기수 상철은 최종 선택을 포기할 것 같습니다. 뭐 보는 눈 없는 거죠. 나이를 더 먹어야 돼. 그럼 좀 더 보여. 사실 영숙 같은 여자 잡으면 대박인데 말이죠. 저는 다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. 나는 솔로는 아나여우와 함께. 아나여우 구독 구독.